허리 고민 날려버리는 꿀템, 매일 사용하는 혜자스러운 허리 마사지기가 여기에. 어디서든 프로페셔널한 요추 케어를 경험하세요. 요추 통증과 허리 피로, 혼자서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릴렉스파 요추 케어 마사지기는 무선 원격 제어와 다양한 마사지 모드로 이 모든 문제를 스타일리시하게 해결합니다. 온열 기능과 EMS 저주파 자극은 허리에 힐링을 선사하고 공기압 에어리프트는 전문가급 스트레칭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휴대성이 훌륭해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릴렉스파 마사지기로 허리 건강을 스마트하게 지켜보세요. 당신의 허리에 완벽한 서포트를 선사합니다. 장시간 앉아 계시거나 무거운 물건을 드시면서 허리의 피로를 느끼셨나요? 이제는 더 이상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크로스메디컬의 의료용 허리보호대가 여러분에게 꼭 맞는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이 1등급 의료용 제품은 장시간 앉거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분들의 허리 부담을 혁신적으로 줄여줍니다. 넉넉한 사이즈와 벨크로 조절 기능으로 마치 맞춤 제작한 것처럼 착용 가능하며 메쉬 소재 덕분에 통풍이 잘 되어 땀 걱정도 없습니다. 좌우 겸용 착용으로 편리함까지 추가된 이 제품을 선택하여 지금 바로 편안함의 세계를 경험해보십시오. 집에서 누리는 프리미엄급 마사지 경험. 오랜 시간 앉아있는 직장인이나 육아로 지친 분들, 언제 어디서든 편안한 마사지를 즐기고 싶으신가요? 빌라르 프리미엄 등 허리 마사지기 체어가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 무선이라 이동이 자유롭고 집 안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며 3단계 강도 조절과 다양한 마사지 모드로 개인 맞춤형 케어를 제공합니다. 특히 온열 기능은 깊숙한 찜질 효과를 더해 허리 통증과 피로를 확실히 완화시킵니다. 이제 빌라르 허리 마사지기 체어와 함께 집에서도 럭셔리한 마사지를 누려보세요.